안녕하세요, 미스터 봉봉이에요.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많은 문의를 주셨는데 상점 이용하는 방법 아직까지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상점 어떻게 하면 이용하실 수가 있고 스킨이라든지 처치 효과, 그 다음에 무기 스킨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얻으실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까 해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Here we go! 자, 상점 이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까 해요. 자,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샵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가 상점이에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상점이 오픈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무법자, 그 다음에 로봇 같은 스킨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근접 무기들, 그 다음에 처치 효과도 있고요. 그 다음 또 스킨도 있네요. 이렇게 상점에 이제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일일이 클릭을 해서 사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케이스로 들어가서 캐릭터 스킨이라든지 아니면 근접 무기라든지 아니면은 처치 효과 같은 이런 것들을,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처치 효과, 굉장히 많은 처치 효과가 있죠. 이거를 뽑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사는지도 잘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그동안 모아왔던 아스널을 통해서 얻었던 캐시가 있죠. 11,691 캐시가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모으시냐? 자, 샵에서 나가시고요. 최근 들어서 이제 일간 미션, 그 다음에 주간 미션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이거를 달성을 하게 되면 보너스로 이렇게 캐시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자, 달성을 한 것들이죠. 그래서 달성 안 한 것들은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이렇게 굉장히 많은 미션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1등을 해서 1등을 하면은 포인트를 주거든요. 또 1등한 포인트를 가지고 이렇게 받으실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이거 가지고 이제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렇게 상점으로 들어왔고요. 저는 이 무법자 이 스킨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아, 뭔가 귀엽지 않나요? 네, 무법자 스킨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자, 1200 포인트로 구매. 자, 구매가 된 거죠? 자, 한번 그러면은 락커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네요. 무법자가. 네, 무법자 스킨이 적용된 상태고요. 바탕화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무법자 스킨이 적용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무법자 스킨으로 저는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캐릭터 스킨은 바꿔봤으니까 이제 또 다른 것들 한번 알아볼까요? 자, 상점으로 들어가 보면요. 네, 제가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owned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포인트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제가 아직 가지고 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근접 무기 같은 경우에는 보면 에너지 블레이드나 클래식 소드 이런 것들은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굳이 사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다른 스킨들은 뭐 그다지 마음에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케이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케이스로 들어가 보게 되면 이렇게 캐릭터 케이스, 여기를 보시게 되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실 수가 있거든요. 눈 표시를 누르면요. 자, 이렇게 많은 캐릭터 스킨들이 있어요. 와, 굉장히 많죠? 이 캐릭터 스킨들을 여러분들이 뽑으실 수가 있는데 1200포인트를 가지고 뽑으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이걸 한번 볼게요. 이거는 보통 플레이어 케이스는 처치 효과거든요. 네, 이렇게 많은 처치 효과가 나와 있습니다. 야, 엄청나네요, 정말. 자, 그 다음에는 근접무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근접무기의 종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저도 대부분 가지고 있는 것들이라서 근접무기는 이런 종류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싶은 것들은 이제 뽑기를 통해서 얻으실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스킨 케이스. 저는 스킨 케이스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는데요. 캐릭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바뀌더라도 사실 제가 그 캐릭터를 보지를 못하잖아요. 상대방이 나를 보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스킨 케이스 중에서는 이 무기 스킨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요. 무기 스킨도 굉장히 종류가 많죠. 제가 아직 못 뽑은 것들도 굉장히 많아서 이거 무기 스킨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거에 나올지. 아참, 그리고 아이템 희귀도가 여기 나와 있거든요. 하단에 보시면요. 일반 녹색은 40%의 확률이고요. 레어는 30%, 그 다음에 에픽은 20%, 레전더리는 10%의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붉은색으로 표시된 게 제일 좋은 거, 그 다음에 보라색이 그 다음, 그 다음에 하늘색, 그 다음 녹색 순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발 어떤 게 뽑힐지. 자, 제발. 전설, 전설, 전설이 떠라. 오리가 떴네요. 오리가 떴어요. 오. 자, 그럼 다른 것도 한번 뽑아볼게요. 자, 요번에는 또 어떤 게 뜰지. 아, 이거는 좀 뭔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허여멀건하니 좀 그렇다. 자, 다른 거. 자, 제발, 제발. 네온 스킨이 나와야 해. 이거는 뭐지? 당황스러운데. 아, 아무튼 이제 포인트가 저거 얼마 안 남았어요. 2900포인트가 남아있는데, 이제 한 번만 뽑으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뽑아볼게요. 제발, 제발, 네온 스킨으로, 네온 스킨으로 해주세요. 제발. 이건 뭐지? 아, 한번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락커로 들어가셨어요. 오른쪽 하단에 보시게 되면 무기 스킨 이렇게 있죠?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브릭.
아, 벽돌 모양이었구나. 이 벽돌 모양이네요. 네, 구리고요. 그 다음 셀, 세포 모양인가봐요. 오, 이것도 뭔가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것도 한번 나중에 적용을 한번 시켜봐야겠어요. 그 다음 사이버. 아, 사이버도 네온 스킨은 아닌가봐요. 그대로 형태가 변함이 없죠. 네. 그 다음 오리. 야, 오리 모양이네요. 네, 오리 모양도 괜찮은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 네, 이번에 뽑은 무기 스킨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 자, 이게 지금 벽돌이거든요. 아, 벽돌이 지금 스킨이 뭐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네, 구려요. 네, 요번에는 셀이고요. 세포 모양인데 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는 네온도 아니고 이것도 좀 뭔가 좀 그러네요. 네. 네, 요번 스킨은 사이버 스킨인데요. 네, 이것도 뭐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네, 별로 스킨이 스킨 같지가 않은 그런 스킨이라고 할까요? 네, 이번에는 오리 스킨인데요. 네, 오리 스킨은 뭔가 티가 나긴 나는데, 네, 이것도 뭐 그렇게 마음에 드는 스킨은 아니네요. 네 가지 스킨을 뽑았는데 전부 다 마음에 드는 스킨은 하나도 없어요. 아, 정말. 그래도 다행인 게 아스널에서는 뽑은 스킨들이 중복해서 나오지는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다음에 뽑게 되면은 제가 뽑았던 스킨 말고 다른 스킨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 하나 희망을 걸고 다음에 또 포인트를 모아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신기한 거 봤는데요. EM249, 이 총은 전기가 나가는 총이잖아요. 보시죠. 전기 이펙트가 나오죠? 맞았을 때. 그런데 가까이서 쏘게 되면은 저까지 전기에 감전이 되면서 피가 달아요. 어? 이거 보세요. 나 이런 거 처음 알았어요. 아! 내가 죽다니. 아, 정말 뽑아도 이렇게 멋있는 삐까번쩍한 스킨을 뽑았어야 되는 건데 말이야. 역시 네온 스킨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뭐 어쩔 수 없죠. 이번에는 네온 스킨을 못 뽑았지만 다음번에는 네온 스킨을 뽑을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렇게 상점을 보시게 되면요. 무기 스킨, 그 다음에 근접무기, 처치 효과 이런 것들이 다 진열이 되어 있잖아요. 이게 리셋이 되거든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 샵 리셋 시간이라고 이렇게 상점 리셋 시간이 8시간 30분 남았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 시간이 지나면 이 스킨 같은 것들이, 스킨이나 뭐 근접무기 이런 것들이 모든 것이 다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상점 이렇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있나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겠죠. 괜히 뽑기를 통해서 포인트를 낭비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물론 단점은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스킨이 그리고 근접 무기가 언제 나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 그런 단점은 있지만 상점 한 번씩 와서 이렇게 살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